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안녕하세요. 민중쌤tv 시청자 여러분, 김민중 선생님입니다. 제가 드릴 영상은요, 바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스포츠과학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아마 이 영상은 제가 또 나온 학교다 보니까 예비 우리 후배들을 위한 영상이다, 우리 후배님들을 위한 헌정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고 뭔가 좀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사실 근데 서울과기대가 국립대학이면서 거기다가 인서울권 4년제 대학이라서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근데 그에 비해서 좀 경쟁률이 좀 낮게 매년 나오는 이유가 다단계 전형을 실시하면서도 또 수능을 무려 80%나 또 반영하다 보니까 수학을 미반영을 하더라도 경쟁률이 매년 4대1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2년 전에 4점대를 기록한 건 있었지만 최근 2년 동안 3점대 경쟁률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런 이 서울과학기술대학교가 왜 그런지 제가 하나하나 오늘 설명도 드릴 거고, 이 서울과기대에 대한 어떤 잘못된 입시에 대한 어떤 편견들이 있는 것들을 다 깨드리는 시간으로 마련해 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가 또 여러분들 이제 정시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서울과기대가 또 수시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또 선발하고 있거든요. 항상 학종하면 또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체대 학종의 비밀 또 안 읽어보면 안 되잖아요. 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학종 생각하는 친구도 있다면 뭐 시립대 편에서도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 체대 학종의 비밀 다 읽어보시고요. 또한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읽어보신 다음에 우리 학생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친구들이 또 지금 이 시기가 가장 또 학종을 위한 또 생기부 마감을 위한 또 좋은 시기니까 이 책 읽어보시고 또 좋은 전략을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과기대 이제 인트로를 끝내봤는데요. 자, 다들 아실 겁니다. 작년에 어떤 학생들이 합격을 했고 전체적인 영역별 평균 등급 어떻게 되는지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입시 상황에 대해서 또 이번에도 제가 4가지 또 준비해봤고, 또 마지막으로 또 실기 상위권일 때와 민주쌤이 추천하는 등급까지 함께해서 오늘 마무리 해볼 텐데요. 먼저 지난해 평균적으로 몇 점대, 몇 등급대에 또 합격했는지 또 영역별 평균 등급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PPT 화면 보시죠. 자, 2022학년도 서울과기대 스포츠과학 표본 분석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영역별 평균 등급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국어 2.84, 수학 5.84, 둘 다 84가 똑같네요. 자, 영어 2.36, 탐구 1.90에 2.64. 자, 이것만 보더라도요, 야, 성적은 상당히 이제 높죠. 뭐 수학을 미반영하는데도 불구하고 5점대 등급을 보이고 있는데, 아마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하다가 좀 수학을 좀 망한 친구들이 과기대를 지원하지 않았나. 서울 과기대를 또 오는 친구들이 약간의 또 아픔, 또 목표 대학을 못 가고 또 온 친구들이 종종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근데 국어는 2에서 3등급대 많고요. 영어는 또 2등급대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탐구는 1, 2 또는 뭐 2, 3 이런 친구들 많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국어가 한 3, 영어 2에 탐구 2, 3, 3, 2, 2, 3 이 정도 내에서 또 많이 지원하고 있다. 확실히 수능 80% 반영하니까 이제 등급대가 좀 굉장히 높게 좀 형성이 돼 있는데요. 또 탐구 35% 반영하니까 탐구도 타 대학에 비해서 좀 높게 형성이 좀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표본을 좀 보고 왔는데요. 확실히 수능의 80%를 반영하다 보니까 합격자의 표본이 또 수능 성적 상당히 좀 높을 거라고 좀 예상이 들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저한테 좀 물어보는 게 도대체 서울과기대 예비 총점, 뭐 예비 추합이 얼마나 됐나요? 예비 추합 총점 얼마나 됐나요? 이렇게 하길래 제가 최초로 예비로 붙은 아이들 표본을 또 이번에 또 하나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가장 과기대스러운 표본 하나와 예비 추합 거의 문 닫고 들어간 학생의 등급을 한번 소개를 드릴 테니까 재미있게 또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PPT 화면 보시죠. 자, 서울과기대 스포츠과 합격자 표본으로 이제 넘어왔습니다. 자, 합격자 표본 A는요, 가장 과기대스러운 표본, 가장 과기대다운 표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개 가볼게요. 국어 3, 수학 4, 영어 2, 탐구 1, 2. 제가 아까도 잠깐 소개해드렸지만 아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수학을 평소 한 2, 3등급 맞았는데 좀 수학에서 실수하지 않았나. 연고대나 성대, 한양대를 가려고 했지만 여기를 좀 지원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확실히 탐구가 되게 높은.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가 뭐 제가 확인은 못 해봤지만 아마 가군의 뭐 성대나 한양대나 어디 다른 학교에 지금 붙어서 아마 빠졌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3, 4, 2, 1, 2. 이거 하나 소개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는 이제 합격생 표본 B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요. 예비 많이 물어봐서 제가 추합된 좀 마지막 <laughs> 끄트머리로 붙은 아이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 합격생 표본 B. 자, 국어 3, 영어 3, 탐구 3, 4예요. 이거 되게 생각보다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요. 탐구 3, 4는요, 아까 저희 지원자 평균 보셨었죠?
1, 2, 2, 3에 비해서 낮은 성적대로 탐구가 좀 낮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국어, 영어는 다소 좀 높았지만 탐구가 그래도 좀 낮아도 소신껏 이렇게 예비 추합으로 잘 붙어줘서 아마 지금 2, 2학번으로 열심히 학교 다니고 있을 텐데요. 아무튼 요 정도 성적이 작년에 합격했구나 판단해 보시면서 서울과기대 스포츠과 합격 표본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서울과기대가 2023학년도에 어떤 식의 입시 상황에 놓여 있는지 제가 좀 소개를 드릴 텐데요. 이번에는 제가 네 가지 또 역시나 준비해 봤습니다. 뭐 세 가지만 준비해서 됐는데 우리 후배님들 또 많이 많이 또 도움 되시라고 하나하나 좀 체크해서 좀 들어왔는데요. 계속해서 PPT 화면 보시면서 입시 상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학년도 서울과기대 스포츠과학 입시 상황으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첫 번째는요. 첫 번째, 자, 다단계 <laughs> 전형은 무의미하다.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가 1단계에서 6배수 선발하거든요. 6배수. 근데 지금 최근 4년 동안 6배수를 넘어본 사례가 없어요. 괜히 다단계 전형 때문에 내가 1단계에서 떨어져서 실기도 못 볼 것 같아. 이런 학생들이 있다면 편하게 소신 지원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또 한 가지 불안한 거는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경쟁률이 또 많이 몰려가지고 6배수 넘어가서 민주쌤 때문에 실기도 못 보고 떨어졌잖아요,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입시 상황이 이렇다 참고하시면 되게 좋겠고요. 자, 두 번째는요. 이거 꼭 알아야 됩니다. 자, 탐구 영역이 무려 무려 35%나 반영됩니다. 자, 즉 이렇다라는 건 내가 국어 성적이 조금 다소 낮더라도 탐구가 뭐 1, 1, 1, 2 이렇게 높다면 다소 낮은 국어의 성적이라도 소신 지원이 가능할 수 있겠죠. 영어에서 좀 망했다 하더라도 소신 지원이 가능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탐구 영역을 열심히 잘했는데 이것만 또 제가 좋은 것만 얘기하니까 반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국어랑 영어가 막 2등급인데 탐구 5 이래버리면 또 지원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과기대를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언제까지나 탐구 영역 마무리 좀 잘 하시고요. 아마 이 영상 나가는 게 아마 수능 전에 업로드가 될 거니까 마지막까지 마무리 탐구 또 잘 준비해 주시면 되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수능에 대한 얘기와 뭐 입시에 대한 얘기 드렸다면 이제 실기에 대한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자, 세 번째로 뽑아본 건요. 세 번째로 만들어 본 건 유연성 변별력이 높습니다. 자, 유연성 변별력이 높다라는 거는 제가 이제 배점표 잠깐 좀 잠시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게 이제 2023학년도 이제 배점표인데요. 만점이 유연성만 봐보면요. 남학생 좌전굴 33, 여학생 35거든요. 근데 높아서 변별력이 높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 과기대를 지원하는 친구들의 학생들이 좀 실기 수준이 좀 높지가 않다 보니까 대부분 여기쯤 있어요.
25cm, 심지어는 막 20cm 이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연성을 잘하면 상당히 좀 경쟁력 있게 점수를 또 할 수 있다. 10점 정도 이상 커버할 수 있다. 극간당 1점씩 되다 보니까 10점이면 또 표점 반영하는 대학에서 또 상당히 또 높은 변별력을 가질 수 있으니까 서울과기대 유연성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또 이해하면서 가시면 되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한번 뽑아봤고요. 잘하면 무지무지 유리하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또 유연성에 대한 변별력만 얘기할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실기에 대한 내용을 드릴 텐데요. 자, 실기고사, 실기에 대한 부담감은요, 좀 덜어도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난해 평균 감수를 제가 보니까 30감 했어요. 급간당 1점이니까 30점씩 깎였거든요. 제가 배점표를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30감이면 어느 정도냐면, 자, 한 종목당 대부분 한 7에서 8감 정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8, 4, 32, 7, 4, 28이니까 한 거의 이 정도거든요. 이 정도. 십자 달리기는요, 한 11초 3, 제자리 멀리뛰기 2m 60, 유연성 26, 그 다음에 윗몸 일으키기 68개. 이렇게 하면 이게 28감. 거의 뭐 이 정도 밑으로 한 급까지 더 깎이면 30감이 넘게 한 거야. 이 정도 했다는 건데, 반대로 설명 어떻게 되겠어요? 실기를 정말 잘한다면, 야, 이거 좀 낮은 점수로도 해볼 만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이론적인 계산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내가 실기를 좀 못하는데, 서울과기대 이거 좀 지원하는 거 좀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고, 반대로 다단계 전형이 통과가 된다면 내가 실기를 한번 뒤집어 볼 수 있겠어 하면요, 네 번째 상황을 가지고 오히려 역으로 생각해 보는 거죠. 실기를 잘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변별력 있게 한번 소신 지원해봐도 좋겠다 라고 또 역으로 생각해봐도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과기대 2023학년도 이제 네 가지 상황에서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자, 그러면 올해 어떤 등급대 친구들이 합격할 수 있는지 실기 상위권과 그리고 민주쌤이 추천하는 등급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실기 상위권에 대한 기준은요, 어차피 제가 올만점 이렇게 바라지 못하고 제가 조심스럽게 생각해본 감수는요, 15감 정도입니다. 실기 상위권 15감 정도일 때 이 정도 성적에서 소신 지원해 볼 수 있겠어. 15감이면 즉 1감당 1점이니까 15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하나 보시면 좋겠고요. 민중쌤이 추천하는 등급은요, 한 25감 내외, 뭐 30감까지 했다고 하지만 25감 내외 정도에서 25점 깎였을 때의 차이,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등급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PPT 화면 보시죠. 이제 실기 상위권 이제 15감 정도 내외입니다. 15감 정도의 내외 성적은요. 자, 국어 3, 영어 3, 탐구 3, 4입니다. 제가 탐구를 1, 2등급 만드는 거에 대해서 너무 좀 쉽게 좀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3, 4등급 된 친구들이 되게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국어 3, 영어 3, 탐구 3, 4. 뭐 또 나는 그래도 탐구 잘했어요. 한 1에서 2 나왔어요. 탐구를 잘했다면 국어가 한 4등급 정도 내에서 소신 지원이 가능할 텐데요. 제가 다시 배점표로 한번 돌아가 본다면요, 한 15감 정도면 어디겠어요? 한 47점 내외겠죠? 47점 내외. 십자 달리기가 한 10.5, 제자리부터 270, 유연성 30cm에 윗몸 일으키기 72개 정도. 뭐 만약에 만점이 이렇게 제자리 멀리 뛰기가 높지가 않으니까 내가 2m 80 정도를 뛸 수 있겠어. 그러면요, 시덥은 조금 못해도 되겠죠. 이렇게도 한번 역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자리 멀뛰기가 좀 여학생들한테 좀 불리하게 좀 2m 40이 좀 만점이 돼 있는데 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유연성도 잘해주면 되잖아요. 여학생들이 그래서 조금 뭐 들어오는 게 좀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되지만 극간당 뭐 점수 차이가 크지 않아서 47점에서 46점 이내에서 들어올 수 있는 기록으로 상위권 잡아보면 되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334 아니면은 뭐 43, 뭐 한 뭐 23, 1, 2 이렇게 해서 체크해보면 되게 좋겠고요. 자, 민쌤이 추천하는 등급 실기 상위권 기준이면은 민쌤 추천하면 더 높을 거라 생각했지만요, 제가 다른 상황으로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4등급 중반에 영어 2에 탐구 1, 2 정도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요, 국어가 1에서 2면요, 탐구 4등급 정도에서 소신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는데요. 자, 우선 영어는요, 3등급하고 2등급의 점수 차이가 약 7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실기 점수 따지면 거의 7감을 커버할 수 있는 거라서 영어 2 정도 맞으면서 탐구 4 중에 탐구 1, 2 이러면요, 실기 한 25감 내외에서도 소신 지원이 가능하니까 저는 가급적이면 과기대 지원한 친구들이 아까도 평균 등급 봤잖아요. 1에서 2, 2에서 3 많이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국어를 조금 망했을 때 영어로 좀 커버하고 그 다음에 탐구로 낮은 실기 25감에서 30감 정도 한 거를 탐구로 커버한다. 이렇게 했을 때 서울과기대 2, 3학번으로 또 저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과기대까지 좀 소개를 드렸는데요. 정리를 드리자면 이 1단계 6배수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 3년간 평균 경쟁률이 3.8대 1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요. 네, 물론 평균의 오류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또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렇게 또 6배수가 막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군에 또 서울시립대학교로 넘어오니까 나군의 선택지가 또 있는 만큼 서울과기대 경쟁률에도 약간의 좀 영향이 좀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의외로 또 유연성의 변별이 좀 높다. 그리고 실기가 또 감수가 되게 많이 있으니까 또 실기를 또 역으로 잘한다면 또 좋은 결과 있을 수 있고, 탐구 35% 반영하는 거 잊지 마시고 내가 국어나 영어가 다소 낮더라도 탐구를 잘한다면 이것도 커버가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스포츠과학에 모두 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언제까지나 저는요, 이거는 환산 점수의 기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등급이 아니라 꼭 수능 환산 점수 기준으로 판단해 보셔야 되고요. 지원 여부를요. 실기 25감, 30감 할 걸 어떻게 10감, 15감 만들 것인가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패스체대 입시에 가서 또 이렇게 상담 받아보시면 되게 좋겠고요. 전체적인 어떤 입결에 대해서, 합격에 대해서 너무너무 궁금하다, 불안하다 하면요, 김민중 체대입시 컨설팅의 정식 컨설팅까지 의뢰하신다면 여러분들 또 2, 3학번에서 OT 때 저랑 또 좋은 얘기 <laughs> 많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진짜로 그래요. 2학번 애들이나 1학번 친구들이 또 저한테 와주셔서 또 영상 많이 봤었어요. 또 합격 유력 받아서 왔었어요 하는데 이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하나하나 댓글 다 체크를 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